네, 안녕하세요. 포비즈코리아 이재일 부사장입니다. 어, 오늘 그 글로벌 이커머스 관련해서 플랫폼 관점에서 여러 가지 정보가 되시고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이커머스 플랫폼 기반 이제 글로벌 진출 전략입니다. 뭐 모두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제 기술 환경 변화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급변하는 환경 변화 속에가, 속에서 그 어떤 유통에서 이커머스 플랫폼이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또는 그 역할을 가지고 또 유통에서는 어떻게 활용할지 중심으로 그런 형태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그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오 점 팔 trillion 정도의 그런 로스가 현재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 부분은 환경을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는 없는데요. 네, 다음 넘겨주시면 어, 전체적으로 뷰티 산업 쪽에서 카테고리 중, 군 중에서도 뷰티 산업은 전 세계적으로 약 그 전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의 그 하락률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또 재밌는 거는 그 여러 가지 이제 뭐 뷰티도 그렇고 패션도 그렇고 다들 어려움을 그런 코로나 사태로 좀 직면하고 계시긴 하지만 어, 그 안에서도 또 이렇게 이커머스를 기반으로 한 온라인 유통은 굉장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단순히 뭐 전년 대비를 넘어서서 어, 지속적으로 원래 그, 어, 리테일, 온라인 리테일 시장이 계속 커오곤 있었는데 최근에 코로나 사태로 훨씬 가속화되는, 어, 현상을 보이고 있고, 어, 전체적으로 성장률은 이십 퍼센트 이상 그 온라인 리테일 시장이 그 거래액이 늘어나고 있고, 전반적으로 그 마켓 규모의 확대도 점점 그 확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이런 이제 환경 속에서 꼭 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최근에 그럼 기업들은 이런 환경 속에서 유통기업들이 어떤 대응을 해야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요소로 부각이 됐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 그래서 이제 온라인으로 전환하거나 그 디지털로 전환하는 것들이 그 대세 그 어떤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그 이 digital transformation은 단순히 그 오프라인 비즈니스를 온라인으로 옮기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 내부에 있는 사용 구성원들, 고객들, 고객 대응 프로세스, 물류, 여러 가지 전체적인 value chain을 전체적으로 디지털로 전환하는 거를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합니다. 제가 재밌는 자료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어, 그 실제적으로, 어, 지금 자료에는 보이진 않고 있는데 그, 어, 국내에 이마트와 유사한 이제 글로벌하게는 아시다시피 최근에 그런 넷플릭스라든지 그 구글이라든지 어, 아마존 같은 이런 그 코로나 시, 어, 시기를 타면서 엄청난 주가 상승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 재밌는 거는 유통 어, 업체들 중에서도 특히 digital transformation 한 업체들, 특히 월마트가 삼, 사 년 전부터 digital transformation을 전사적으로 준비하면서 최근 그 엄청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글로벌하게 많은 유통업체들이 오프라인 중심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월마트 같은 경우는 큰 주가 상승을 그 이루고 있습니다. 어, 이와 추가해서 그 최근에 이런 비대면 트렌드들이 이제 어, 대두가 되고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올, 어, digital transformation을 통해서 결국은 이런 그 직접 고객, 고객과 접점이 없는 이런 온라인 비대면 서비스들이 활황을 띠고 있고, 또 정부에서도 전반적으로 이를 그 적극적으로 어, 확산시키려고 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 어, 이런 국내의 여러 아이티 공룡 기업들, 네이버나 카카오나 더존비즈온 같은 이런 큰 기업들이 최근에 이커머스에 대한 관심도를 매우 높게 하고 있고, 또 특히 이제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그 이커머스에 있어서도 핵심적인 그런 플랫폼 시장으로의 그런 전환이나 진출이나 이런 것들을 전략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그 신문지상에서 또 다들 그 보고 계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이커머스에 대한 그 관심도 집중이 최근에 트렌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단순히 이제 리테일 부분 말고 그 안에서 이런, 어, 이런 자료를 좀 많이 보시지 못했을 텐데요. 어, 이커머스 플랫폼, 그러니까 이제 digital commerce라고 하는데요. 어, 이커머스를 운영하기 위한 그런 플랫폼들을 제공하는 비투비 기업들의 시장 그 마켓 쉐어입니다. 그래서 해외 같은 경우에는 그 아시다시피 쇼피파이라는 그 이커머스 플랫폼 업체가 이제 백, 백오십칠 개국에 이제 나가 있기도 하고 전 세계 일 위 업체로 마켓 쉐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현재 점유를 하고 있고요. 어, 또 전체적으로 이런 이커머스 플랫폼 시장도 전체 세계 이커머스 리테일 시장이 성장하는 거에 발맞추어 가지고 어, 빠른 성장세를 지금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포비즈 코리아도 이 이커머스 플랫폼 그 산업군에 속해 있고요. 뭐 국내, 해외 이런 이커머스 플랫폼 기업들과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몇 가지 트렌드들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 이제 자료 화면에 좀 트렌드들이 좀 내용이 좀 슬라이드 쇼로 가려진 것 같습니다. 현재 이게 아마 피디에프 파일이어서 그런 것 같은데, 네, 뒤로 잠깐만 가주시겠어요? 네. 어, 뭐 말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최근에 좀 그 이런 이커머스 쪽에서 트렌드는 어, 소셜미디어, 모바일, 그리고 최근에 이제 대두되는 이제 cross-border trading입니다. 뭐 이런 기술 변화에 따라서 뭐 아시다시피 이커머스 이 점 영, 삼 점 영 시대로 이제 전, 전환이 되고 있는데, 이커머스 일 점 영 시대에서는 단순히 이제 오프라인을 온라인으로 이제 그 디지털로 단순 전환하는 그런 이제 모델들이 일 점 영 시대였고, 이커머스 이 점 영 시대에서는 좀 더 사용자 경험을 중심으로 하는, 그래서 이제 유아이 유엑스라든지 또 모바일 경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강조되는 그런 이커머스의 시대로 넘어왔다가, 최근에는 이제 이커머스 삼 점 영이라고 해서 그 이제 데이터나 인공지능 이런 기술을 활용한 초개인화 서비스들을 제공하는 모델로 이전되고 있는 것이 최근에 이제 이커머스의 흐름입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이커머스 흐름 중에서도 특히 이런 글로벌 commerce를 위한 그, 어, cross-border trading, 이런 국가 간 장벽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장벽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어, 최근에 여러 이제 물류 서비스나 통신 서비스라든지 또는 이런 플랫폼 서비스들이 강화가 되면서 cross-border가 아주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 장으로 넘어가 주시면, 그래서 최근에 이런 그 트렌드들을 좀 요약을 해보면 이커머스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세 가지로 이제 그 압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 첫 번째로는 이제 이커머스, E로 이제 시작하는 이커머스고요. 두 번째는 이제 글로벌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generation. 그래서 최근에 이제 Z generation이라고 하죠. 디지털 그 어, 네이티브 세대들이 이제 좀 있으면 성인으로 이제 가게 되고 또 이제 신용카드들을 발급받게 되는 이런 유통에서 새로운 흐름을 이제 가져오게 될 generation들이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크게는 그래서 이커머스에서 크게 큰 세 가지 관점은 어, 플랫폼 관점과 그다음에 글로벌 관점, 또 새로운 세대, 새로운 유형의 그런 고객들을 바라보는 Z generation, 이렇게 세 가지를 에그라고 이렇게 통칭하고 있는데 이런 그 트렌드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글로벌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료에서 잘 보여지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뭐 핵심적인 거는 그렇습니다. 그 보시는 자료에서 어, 재밌는 게 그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커머스에 대한 그런 규모 이런 것들이 성장하고 있는 건 말씀을 드렸고, 어, 특히 이제 그 한국, 중국, 일본 이쪽 세 개 나라가 글로벌한 이제 top 순위에서 일 위, 사 위, 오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일 위, 사 위, 오 위의 전체적인 그 그로스나 그다음에 전체적인 볼륨을 좀 다 합산을 해봤는데요. 어, 재밌게도 이 삼 개국의 전체 그 물동량이나 거래액을 합산을 하면 전 세계 이커머스의 거래액보다도 많습니다. 물론 중국이 아주 많기 때문에 큰 볼륨을 차지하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어, 이렇게 한중일 삼 개국이 전 세계적으로도 아주 큰 볼륨을 차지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주, 중요한 인사이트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penetration 부분입니다. 글로벌하게는 사실 이런 한중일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유럽 쪽에 그런 온라인 penetration 침투율이 높은 국가들이 있는 반면 전 세계 평균으로 보면 아직 십 퍼센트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온라인 비즈니스, 이 글로벌한 온라인 비즈니스는 아직 무궁무진한 그런 기회가 있는 어, 그런 어, 어떤 산업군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cross-border 그 규모나 또는 이런 성장률을 보면 어, 뭐 이런 유통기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아이티 기업들이, 국내 아이티 기업들이 해외 시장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그런 기회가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화장품 쪽을 잠깐만 살펴보면 뭐 크게는 세 가지의 그런 cross-border 관련된 트렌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여전히도 중국의 의존도가 이제 매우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그, 어, 무역 거래액을 보면 화장품 카테고리에서 중국 의존도가 매우 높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실제로 이제 그 K-뷰티가 인기를 끌고는 있지만 그런 중국이라든지 제삼 세계의 그런 뷰티 그런 산업들이 점점 성장은 하고 있어서 쫓아오고 있는 중이고, 또 이런 일본 그 사이에 일본의 그런 화장품 어, 뭐 브랜드들이 많이 좀 세계 시장을 공략해 가고 있는 게 조금 특이한 경쟁이 좀 심화되고 있고, 국내에서도 이제 많은 브랜드들이 생산이 되고 신규로 런칭이 되고 있기 때문에 경쟁은 실제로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시장은 넓어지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사태를 잠깐 배제하고 이야기를 하면 어, K-뷰티에 대한 성장성은 여전히도 유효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전문가들도 특히 이런 일본 시장, 최근에 또 동남아 시장, 어, 좀 대체적으로 이렇게 러시아 쪽 시장, 이런 시장들을 그 신규 바라볼 만한 시장으로 전문가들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측면에서 그 오늘의 주제이기도 한데, 그러면 어떻게 이런 플랫폼 관점에서 그 해외 진출을 전략적으로 접근해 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좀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어, 크게 네 가지입니다. 사실 이제 뭐 제가 표현으로는 combination이라고 하는데 어, 사실 어느 지역, 어느 국가를 떠나서도 어, 유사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이제 온라인 사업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거는 어, 자사 그 온라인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요. 두 번째로는 그 자사 온라인몰을 결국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관리 리소스도 많이 들어가고, 첫 번째로 이제 tapping을 해볼 수 있는 그 마켓플레이스, 글로벌하게 사실 이제 여러 유명한 마켓플레이스들 알고 계시겠지만 실제로 산업계에서도 어, 이런 그 중동이나 남미나 성장하고 있는 cross-border가 성장하고 있는 지역들의 아마 이커머스 플랫폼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어, 이렇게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여러 국가나 지역별로 어, 많은 이커머스 플랫폼들이 성장은 하고 있으나 아직 국내에 알려지지 않아서 또는 기술적으로 연동을 해본 적이 없어서 해외 마켓플레이스에 이렇게 접근해 보시는 경우가 많지 않을 텐데, 사실은 이 부분은 플랫폼적으로 기술적으로 먼저 앞서가서 그 저희 같은 이제 플랫폼 기업들이 빨리 그런 시장들과 기술적으로 연동을 하면 어, 여러 가지 이제 유통 그 카테고리별로 있는 브랜드 기업들이 저희 쪽과 같이 해서 그런 시장으로 연계해서 상품을 팔 수 있는 이제 모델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자사몰을 먼저 사실은 성공시키기 전에 그 기본 그 베이스로 만들어 놓고 이와 동시에 해외 마켓플레이스, 트래픽이 이미 있는 마켓플레이스들의 그런 뭐 꼭 수익을 목적으로가 아니라 접근을 목적으로 이제 combination으로 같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어, 우리 브랜드가 결국 어느 국가 특정 지역에 그 검색이 된다는 의미는 뭐 국내 뭐 네이버나 카카오처럼 이런 포털들이라든지 또는 많이 쓰이는 그 지역에 타겟하는 지역에 많이 쓰이는 소셜미디어 서비스에 정보를 미리 올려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런 글로벌 컨텐츠 작업을 통해서 그 브랜드의 소개 부분을, 컨텐츠 소개 부분을 적극적으로 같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고요. 아, 또 한 가지가 이제 어, 이 세 가지 combination, 자사 글로벌 플랫폼, 그다음에 해외 마켓플레이스와의 연동, 그래서 상품 등록과 주문 관리, 물류 처리, 그다음에 그 각 지역의 포탈이나 소셜미디어를 통한 우리 브랜드의 홍보, 이 세 가지 combination을 운영하고 관리하기 위한 전문 인력들이 좀 필요합니다. 사실 이 네 번째 영역이 가장 아마 기업들이 어려워하는 요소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 네 가지가 사실 combination으로 이루어져야지만이 아, 기본적으로 해외를 진출할 수 있는 전략적인 그 포인트를 가지실 수가 있고, 저런 부분들을 그래서 오늘 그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이런 플랫폼 관점에서 어떻게 통합을 해서 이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고객과 글로벌 고객들과 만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시고 또 많은 관련 기업들과 그런 상담이나 컨설팅을 통해서 그 정보들을 수집하고 실제로 활용을 해보고 그 도전을 해보셔야 브랜드들이 앞으로 글로벌 진출하는 데 있어서 좀 더 다른 글로벌 기업들보다 빠르게 그 사업의 성패를 어 좀 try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그 뭐 그림이 좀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커머스 value chain이라고 저희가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커머스는 이제 국내를 통해서 국내 고객들과 만나는 게 있고, 또 글로벌 몰을 통해서 해외 고객들과 직접 만나는 게 있고, 그다음에 말씀드렸듯이 국내 마켓플레이스, 우리 몰이 아닌 외부 마켓을 통해서 연결돼서 판매되고 주문이 이루어지는 거, 그다음에 해외 마켓플레이스들과 연동해서 상품이 판매가 되고 주문이 이루어지고 배송, cross-border가 이루어지는 거, 그리고 최근에 이제 강조되고 있는 소셜미디어 서비스들과 새로운 유형의 고객들과 새롭게 접근하는 방식, 이렇게 큰 value chain들이 있고, 이 안에는 뭐 당연히 알, 아시다시피 상품 주문, 결제, 물류, cross-border, 또 이거 이외에도 다양한 value chain들이 다 한꺼, 한꺼번에 통합이 되고 이게 그 마치 그 하나의 바퀴처럼 물려서 돌아가 줘야 전체적으로 온라인 사업을 잘 영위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전체적인 이커머스 value chain을 다 이해하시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전체적인 value chain을 가지고 연결, 통합 모델을 지속적으로 추진하시는 게 브랜드 기업의, 브랜드 기업의 규모와 상관없이 이해하시고 앞으로 도전하셔야 되는 영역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최근 일본에서 한국 드라마가 다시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 제가 영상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사 차 한류 붐으로 평가할 정도인데 일본 시장을 겨냥한 케이팝 그룹들까지 가세하면서 한류 흐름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일본에 최근에 사 차 한류 붐이 불고 있는데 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소리가 잘 나오시고 계신 거죠?
김혜은 기자입니다.
여기요! 아무도 없어요?
일본에서 한국 드라마 인기를 주도한 건 사랑의 불시착입니다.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플랫폼인 넷플릭스에서 사월 이후 줄곧 인기 상위권입니다. 일본 매체들도 앞다퉈서 사랑의 불시착의 인기 요인을 분석했고, 유명 연예인은 물론 모테기 일본 외무상까지 드라마를 봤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이태원 클라쓰, 사이코지만 괜찮아 등 다른 한국 드라마도 인기 콘텐츠에 올랐습니다. 일본 매체에서는 지난 이천사 년 겨울연가로 시작된 한류 열풍이 주춤했다가 다시 사 차 한류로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드라마 봤다 안 봤다라는 이, 이야기가 그 화제로 나올 정도로 여기저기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많은 그 연령층이 보고 있는 것 같아서 그때보다는 더 크지 않을까.
방탄소년단과 트와이스 인기에 힘입어 일본 시장을 직접 겨냥한 케이팝 그룹들도 등장했습니다.
皆さんのグループの名前はニジューです。
아홉 명 모두 일본인으로 구성된 니쥬는 현지 오디션을 통해 탄생한 걸그룹입니다. 일본에서 인기몰이 중인 그룹 트레저에도 일본인 멤버 네 명이 선발됐습니다. 콘텐츠를 넘어 케이팝 시스템을 수출해서 한류의 지평을 넓혔다는 분석입니다.
멤버들이 모두 일본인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이제 케이팝의 시스템 안에서 탄생을 한 그룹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나라의 주요한 문화 인력들을 수출한 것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전문가들은 악화한 한일 관계 속에서도 한류 열풍이 시작된 만큼 차별화되고 경쟁력 있는 콘텐츠를 계속 공급하는 게 시급한 과제라고 지적합니다. 와이티엔 김혜은입니다.
네, 그 어, 제가 뭐 일본 지역 전문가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일본을 좀 한번 그 오늘 언급을 드리는 이유는 뭐 아마 화장품 어, 현재 브랜드 쪽에서는 아마 최근에 일본 쪽에서 그 많은 판매량을 올리고 있는 브랜드들을 많이 주변에서 접하고 계실 거고, 실제로 그런 어, 뭐 겪고 계시긴 할 겁니다. 근데 제가 왜 일본을 굳이 이제 오늘 한번 좀 글로벌 이런 플랫폼 관점에서 어, 좀 가지고 왔냐면, 아, 사실은 그 일본이 기존에도 그런 한국 화장품이라든지 패션에 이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기는 했습니다. 근데 이제 한류붐이 또 새롭게 이제 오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combination 관점에서 바라보면 어, 그럼 일본 시장 접근할 때 그럼 어떻게 팔아야 되냐라고 보면 이거는 어느 정도 답처럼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앞에 말씀드린 combination이 아주 대표적으로 적용되는 국가인데요. 일본의 뭐 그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포털은 야후라든지 구, 구글은 이제 일 위고요. 야후나 뭐 라인 메시저, 메신저, 그러니까 국내 네이버가 이제 일본에 진출 성공해서 최근에 이제 뭐 그 소프트뱅크와도 합병설이, 합병이 이제 되고 그랬는데, 이러한 이제 그 포털들에 대한 이제 정보를 이제 노출을 시켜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일본어로 된 일본 프로세스를 좀 가지고 있는 일본 자사 플랫폼을 좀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거기서 이제 매출이 나지 않더라도 그 유입을 그쪽으로 좀 시켜서 지속적으로 고객들을 이제 모아가는 형태를 깔때기 형태 비즈니스를 좀 진행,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또 한 가지가 이제 사실 과거에 일본 그 마켓플레이스는 주로 그 아마존 재팬 중심이나 큐텐을 많이 활용을 하셨을 텐데요. 그 이유는 사실 라쿠텐이 이제 일본에서 가장 그 어떻게 보면 접근하기 좋고 매출이 날 만한 플랫폼이지만 라쿠텐은 이제 해외 법인을 그 입점을 인정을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일본 법인을 이제 설립을 해야지만이 라쿠텐에 입점할 수 있었는데, 최근에 뭐 이러한 환경 흐름의 변화도 있었겠지만 라쿠텐에서 그 해외 그 법인들을 어 이제 열어주기 시작을 해가지고 최근에 어 국내에서 직접 이제 라쿠텐으로 파는 업체들이 그 많은 매출들을 좀 내고 있는데, 이렇게 라쿠텐 해외 마켓플레이스와 이제 combination으로 이렇게 운영을 해줘서 기본적으로 자사몰, 그다음에 포탈과 이런 데 그 컨텐츠 노출, 그다음에 라쿠텐이나 아마존 재팬이나 큐텐을 통합적으로 활용한 마켓플레이스에서의 매출을 일 단계로 스텝을 밟고 지속적으로 자사몰을 키워가는 이런 전략이 이제 대표적으로 그렇게 이제 성공 모델로 나와 있는 게 이제 최근에 일본이긴 하고요. 자료를 한번 좀 띄워주시면, 네, 그 보시다시피 그 이렇게 최근에 작년에 이제 라인에서의 검색 순입니다. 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제가 아, 자료를 가져왔는데, 보시면 저 빨간색 그 서클 안에 보이시는 게 이제 방탄소년단이나 트와이스 같은 그런 검색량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이제 십 대, 이십 대 앞으로 어떻게 보면 그 국내 그 한국의 뷰티 상품이나 패션 상품들을 소비해줄 이런 젊은 세대들, 물론 이제 그런 볼륨은 더 장, 중장년층, 노년층 세대가 많지만 일본이 저 세대들이 이미 어, 이런 정치적인 상황을 떠나서도 한국에 대한 그런 상품에 대한 브랜드에 대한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기 시작을 했다는 것으로 이제 인사이트를 좀 가질 수가 있겠고요. 어, 이제 플랫폼 시장을 보면 이커머스에서 이제 일본 시장은 저렇게 최근에 이제 쇼피파이가 글로벌 일 위 기업이라고 앞에 말씀드렸는데, 쇼피파이가 일본 진출하면서 사실 지금은 이제 일본에서 쇼피파이가 이커머스 플랫폼 시장을 어느 정도 점령을 이제 일본에서도 했고요.
뭐 일본 토종의 그런 이씨큐브라든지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뭐 국내는 뭐 이미 아시, 아시는 그런 뭐 카페이십사라든지 메이크샵이라든지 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대형 플랫폼 하는 기업들, 또 저희 같은 뭐 릴라켓이나 포비즈코리아 같은 이런 업체들이 위치하고 있는 것처럼 일본에서도 저렇게 이커머스 플랫폼들이 이제 하고 있어서 선택적으로 그러면 일본 시장의 이커머스 플랫폼은 무엇으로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좀 그 일본 현지 업체를 쓸 거냐, 글로벌 업체를 쓸 거냐, 또는 한국에서 글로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를 쓸 거냐는 여러 가지 전략적인 판단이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네, 다음 장 넘겨주시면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그 세일즈 채널과 콘텐츠 채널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보면 이제 세일즈 채널이 이제 브랜드 온라인 스토어, 그다음에 그 온라인 마켓플레이스, 현지의 local marketplace, 오픈마켓 같은 거와 연동하는 거, 컨텐츠로는 이제 포탈에 이제 정보를 노출하고 소셜 미디어에 또는 인플루언서들 활용해서 이렇게 이제 브랜드들 노출하는 크게 네 가지 덩어리의 그런 전략이 코어 전략이라고 한 번 더 강조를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라자다 부분 오늘 제가 원래는 이제 자료를 좀 길게 준비를 해왔다가 뭐 오늘 깜짝 게스트로 라자다 그 권진영 담당님이 그 후반부에 라자다 소개도 해주시고 최근 흐름도 여러 가지 좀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오늘 오실 건데 말씀을 주실 건데 그 라자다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말씀은 드리진 않고요. 최근에 이제 동남아 시장이 저희가 이천십육 년도에 그 라자다 파트너로서 한국 그 뷰티 브랜드들을 일부 그 마켓플레이스에 진출을 시켜본 적이 있는데 어, 그 당시에는 아직 시장이 성숙하지도 않고 그런 매출 규모나 이런 것들이 충분하지 나오지 않아서 어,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제 최근으로 오면서 동남아 시장이 뭐 아시다시피 기회 요인은 굉장히 많고 실제로 이제 매출 볼륨도 늘어나고 있고 또 샤피라는 또 이런 그런 경쟁 브랜드 플랫폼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굉장히 동남아 시장이 그 또 일본 다음으로 유명한 시장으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있기 때문에 어, 라자다에 대한 정보들을 좀 들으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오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이제 마지막 장표인데요. 그 최근에 그 사 차 산업혁명 때문에 그 뭐 여러 가지 뭐 신문 지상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정보성으로 많은 정보들을 뭐 듣고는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이커머스의 관점에서는 사실은 국내도 그렇고 해외도 그렇고 그렇게 아직 많은 어, 충분한 그런 인사이트를 가질 만한 정보들이 많지만은 않은데 앞으로 그런 이제 이커머스의 이제 그 새 시대, 그래서 일 점 영, 이 점 영, 삼 점 영 이렇게 좀 제가 앞서서 어, 좀 간단히 설명을 드렸던 내용이 있는데 이제 지금 삼 점 영 시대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막 지나가고 있는데 인프라적인 측면에서도 지금 이제 클라우드로 다 전환이 되어가고 있는 건 다 알고 계신 상황일 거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인프라도 클라우드로, 글로벌을 또 가야 되기 때문에 클라우드로.
그다음에 콘텐츠도 좀 조금 더 globally한 그런 영문이나 다국어 콘텐츠들이 중요하고 영상 콘텐츠가 점점 점점 더 중요해지고 특히 최근에는 라이브 방송, 라방이라고 하는 라이브 방송에서의 매출도 굉장히 그 중요한 요소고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틱톡을 활용한 그런 판매 매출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콘텐츠에 대한 거, 그다음에 물류도 최근에는 단순히 이제 그 쓰리피엘을 맡기는 게 아니라 fulfillment 시스템을 통해서 한 개의 물건을 특정 글로벌 지역까지 그런 배송해주는 이런 그 fulfillment 시스템과의 그런 결합, 아, 물류의 좀 글로벌함, 그다음에 cross-border trading, 그다음에 그 결제도 국내 결제, 해외 결제도 다양한 또 편리한 간편 결제들이 글로벌하게 나오고 있어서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 아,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통계 부분은 뭐 아시다시피 단순 통계가 아니라 이제는 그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정형 데이터, 비정형 데이터들을 어, 분석을 해서 그, 그것들을 이제 학습을 시키고 인공지능으로 개인화시키는 이러한 기술 기반의 그 유통 서비스들이 많이 시장에 나오고 있고 스타트업들이 그 기술 스타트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들도 관심을 좀 많이 가져 주셔야 되긴 하고요. 소셜미디어 같은 경우도 이제는 과거에는 씨알엠 시스템을 가지고 기업들이 썼지만 이제는 어, 좀 더 그 개방되고 오픈되게 소셜미디어하고 고객에게 직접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기업들이 해야만 하기 때문에 이 소셜미디어 서비스와 씨알엠이 melt-in이 되는 그런 어, 시장의 변화를 좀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하고 특히 이제 기기적으로는 여러 가지 디지털 기기들이 이제 더 확대가 되고 이제는 뭐 모빌리티, 자동차라든지 특히 최근에 이제 파이브지가 굉장히 핫한 화두로 오면서 인터넷 속도라든지 네트워크 속도가 아주 아주 극단적으로 빨라지게 되면 아, 사실은 그동안 우리가 경험했던 이런 유통의 그런 흐름이라든지 고객과의 접점 자체가 아주 혁신적으로 변화할 것이라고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커머스 삼 점 영 시대로 넘어가고 있고 어, 저희 포비즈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커머스 사 점 영이라고 해서 조금 더 연결 중심으로, 그래서 단순히 시스템이 연결되는 게 아니라 어, 플레이어들, 이해관계자들, 그래서 판매자와 공급자 또는 이런 판매 전문가들 또는 인플루언서들, 이런 다양한 실질적으로 플레이어로서 움직이는 사람들과 시스템이 같이 연결되는, 이 연결을 통해서 새로운 가치를 낼 수 있는, 그래서 단순히 플랫폼들도 경쟁이 아니라 플랫폼과 플랫폼이 같이 연결되고 서로 가치를 낼 수 있는 이런 요소들을 적극적으로 어, 저희도 그 기술 개발을 하고 새로운 서비스들을 시장에 내놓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네, 그 시간이 어느 정도 한정적인 관계로 많이 좀 그 좋은 정보들을 많이 드려 드리지는 못했는데요. 그 제가 맨 뒷장에 그 제 이메일하고 저희 그 회사 주소를 좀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 지금 현재 오늘 세미나, 온라인 세미나를 이렇게 그 보고 계시는 그 여러 담당자분들이라든지 브랜드 또 경영진 분들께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뭐 저희 자체가 기본적으로 여러 카테고리의 브랜드사들과 늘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플랫폼 관점에서 어떻게 그런 브랜드들이 단순히 국내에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하게 시스템적으로 연결이 되어서 더 많은 value를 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같이 협업하는 모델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어, 더 좋은 정보 또 커뮤니케이션 서로 인터랙션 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바로 이어서 제 이제 시간은 끝났고 라자다 권진영 담당님께서 그 라자다 플랫폼의 최근 현황이나 또는 라자다 플랫폼에 대한 또 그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좋은 정보들을 좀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